여러분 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추구하는 주식부자 주부입니다. 저와 함께 삼성전자 장기투자로 행복한 노후를 만들어 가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하시면 백 퍼센트 희망찬 노후가 기다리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불안한 노후 저와 함께 걱정 없이 날려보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삼성전자는 어떤 도전에도 준비가 되어 있다. 카카오는 상승 여력이 얼마나 남았나? 그리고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이 임박했다라는 내용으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유월 십칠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즐겁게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우선 거시적인 시장 상황을 먼저 보고 가자면 작년 코로나 이후로 시장에 엄청난 돈이 풀렸습니다. 이런 엄청난 돈으로 인해서 부동산, 주식, 그리고 비트코인 자산의 가격이 많이 오른 상황입니다. 지속적인 인플레가 오고 있는 상황에서 미국 연준에서는 돈을 거두는 테이퍼링이나 금리 인상을 하고 싶지만 사회 한쪽 분야에서는 아직 코로나 여파가 많이 남아있는 부분이 있어서 섣불리 단행하기는 어려운 상황에 있습니다. 아마 인플레이션을 용인하고 넘어가는 방향에 좀 더 무게가 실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렇게 된다면 당분간 주식 가격이나 비트코인 가격은 가격이 좀 더 펌핑이 되는 상황이 연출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만 이런 상황이 내년까지는 이어지기가 힘들다고 보고 있고요. 버블이 터질 수 있다는 경각심을 항상 가지시면서 투자를 이어나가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삼성전자에 대해서 알아보자면 최시영 삼성전자 파운드리 사업부 사장이 세계적인 반도체 학회 행사에서 삼성의 파운드리 비전은 기술 경쟁력을 기반으로 고객들에게 공정과 설계 유연성을 제공하는 것이라면서 어떤 도전에도 대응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말을 하였습니다. 최시영 사장은 온라인으로 열린 브이엘에스아이 심포지엄에서 팬데믹의 도전, 기술이 답하다 라는 주제로 기조연설을 하면서 이같이 밝혔습니다. 브이엘에스아이 학회는 세계 삼 대 반도체 학회 중의 하나로서 삼성전자 파운드리 사업부 임원이 삼 대 학회에서 기조연설에 나서는 것은 이천십팔 년 아이디엠 학회 이후 삼 년 만이라고 합니다. 최시영 사장은 기조연설에서 삼성전자 파운드리 사업부가 개발한 다중가교 채널 트랜지스터 기술을 언급하였습니다. 다중가교 채널 트랜지스터 기술은 삼성전자의 독자적인 차세대 트랜지스터 공정 기술로서 종이처럼 얇고 긴 모양의 나노시트를 적층하여 트랜지스터 성능과 전력 효율을 높였다고 합니다. 삼성전자는 다중가교 채널 트랜지스터 기술 공정이 기존 칠 나노 FinFET 트랜지스터보다 차지하는 공간을 사십오 퍼센트가량 줄이면서 소비전력 오십 퍼센트 절감과 삼십오 퍼센트의 성능 개선 효과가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최시영 사장은 FinFET 기술이 모바일 시스템 on chip 시대를 열었던 것처럼 다중가교 채널 트랜지스터 기술은 고성능 저전력 컴퓨팅 그리고 인공지능 파이브지 확산 가속화를 통하여 데이터 기반 사회를 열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을 하였습니다. 브이엘에스아이 학회는 올해 십삼 일부터 십구 일까지 온라인으로 진행되고 있고요. 삼성전자는 이번 심포지엄에서 초저전력 오 나노 공정 기술 등의 차세대 파운드리 기술과 관련된 네 편의 주요 논문을 선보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다음으로 카카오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차증권이 카카오에 대해서 목표가로 십육만 원을 제시하였습니다. 한 달 새 기존 목표가 십이만 오천 원을 이십팔 퍼센트 높인 것인데요. 카카오는 최근 급등하면서 지난 십오일 종가 기준으로 사상 처음으로 시가총액 삼 위로 장을 마감하였습니다. 종가보다 십 퍼센트 높은 가격으로 최근 주가가 가파르게 상승을 했지만 아직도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이익 규모에서 네이버와 체력 차이가 존재함에도 불구하고 카카오톡을 기반으로 하는 플랫폼 확장성과 이익 성장률에서의 차별화가 경쟁사 대비하여 re-rating을 유지시킨 근본적인 원인으로 보이고요. 이 분기 실적 가시성이 높고 핵심 자회사들의 기업 공개가 눈앞에 다가온 만큼 높은 valuation에도 불구하고 당분간은 견조한 주가 우상향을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현대차 증권은 카카오가 이 분기 매출 일조 삼천억 원, 영업이익 천팔백억 원으로 시장 기대치를 소폭 웃돌 것으로 전망했고요. 전년 대비 매출은 삼십구 퍼센트, 영업이익은 팔십칠 퍼센트 증가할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성수기 업황에 진입하는 톡비즈와 여전히 초고성장 구간인 신사업과 픽코마가 견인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영업이익률은 십삼 점 팔 퍼센트로 전 분기 대비하여 소폭이 개선되면서 매출 성장에 따른 레버리지 효과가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컨텐츠도 웹툰과 웹소설에서 상대적으로 약세였던 해외 진출이 유월부터 가시적인 결실을 맺고 있고요. 케이팝과 드라마는 직접 제작과 플랫폼 투자를 동시다발적으로 진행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다음으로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 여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요즘 비트코인 시장이 이전보다 대중의 관심을 많이 끌고 있는 게 사실인데요. 점점 세상이 디지털화가 되어가고 있고 블록체인 기술도 대중화가 되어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유월 십칠일에 반에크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 여부가 예정이 되어 있고요. 칠월에도 두 건 이상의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 여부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미국 증권거래소인 에스이씨에서 승인을 해준다면 대중의 자금이 코인 시장으로 대거 몰려 들어오면서 비트코인 가격에 펌핑을 불러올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코인 시장에서는 비트코인 이티에프는 시간의 문제이지 당연히 될 걸로 예상되는 만큼 여러분들은 크게 걱정 안 해도 된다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삼성전자는 어떤 도전에도 준비가 되어 있다. 카카오는 상승 여력이 얼마나 남았나? 그리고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 임박했다 라는 내용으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저와 함께 삼성전자 장기 투자로 행복한 노후를 만들어 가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가시면 백 퍼센트 희망찬 노후가 기다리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불안한 노후 저와 함께 걱정 없이 날려버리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